안녕하세요. 자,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그동안 조금 바빠가지고 다른 일 하다가 본업이 있어 다른 일 하다 좀 바빠서 지금이야 인사드리는데요. 더 늦기 전에 말씀드려야 될 게 있어서 나왔습니다. 자, 우리 부동산 시장 얘기할 때 가장 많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요, 개발 호재. 그 다음에 개발 호재 다음에 뭘 얘기하죠? 분양가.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이야기가 막 이슈가 되면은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하죠. 아, 호재도 있고 분양가도 괜찮은데 이제 사야겠다. 그럼 이제 뭘 생각해요? 돈을 생각하죠. 근데 정확히 얘기하면 돈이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개발 호재가 있던 없던 분양가가 높던 낮던 내가 돈 있으면 들어가는 거니까. 그럼 돈 생각할 때 제일 많이 생각하는 거 금리겠죠. 자, 금리. 우리나라 금리는 어디서 많이 영향을 받는다 그랬어요? 미국 금리 영향을 많이 받는다 그랬죠. 왜 미국 금리 영향을 받느냐? 자, 이렇게 생각할게요. 우리는 대한민국 안에 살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해외에 있는 다른 외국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해봅시다. 나 외국인이고 돈이 많아. 우리가 한국에서 살고 있을 때 은행에 돈을 맡긴다고 가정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한국에서 돈을 맡길 때 은행에 돈이 있어. 돈을 맡길 거야. 근데 여러 개 은행이 있으면 뭘 찾아요? 금리 높은 데 찾는 거죠. 외국인은 마찬가지예요. 외국인은 돈이 많아. 그러면 이제 또 어디 금리 높은 데 찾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나 외국인이야. 근데 내가 지금 돈이 있어서 어딘가에 좀 돈을 맡기고 싶은데 한국이 있고 미국이 있어. 그럼 여러분들 돈 어디다 맡기고 싶겠어요? 한국보다 미국 시장이 크고 한국보다 미국 시장이 더 안정적이죠. 왜? 달러 쓰잖아. 제일 중요한 거예요. 달러 쓰잖아요. 달러는 어디서든 쓸 수 있거든. 자산 자체가 안정적이거든. 원화로 바꿔서 한국의 은행에 돈 넣는 것보다 달러로 바꿔서 미국에 넣는 게 제일 낫다 이 얘기예요. 미국이 망해도 그 달러는 계속 쓸 수 있을 거니까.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돼야 돼요? 해외에서 자본을 받으려고 하면은 미국보다는 금리가 높아야 된다 이 얘기죠. 그래야 외국 투자자들이 좀 우리한테 메리트를 느낄 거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금리는 뭘 많이 영향을 받느냐? 미국 금리 영향을 많이 받게 돼요. 근데 이 미국 금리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 이 미국 금리도 매일 뭐 실시간으로 바뀌고 그런 게 아니잖아. 그렇죠? FOMC라는 곳에서 연방준비위원회에서 우리 금리 어떻게 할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 발표를 해요. 그럼 우리나라도 거기에 맞춰서 또 발표를 하고. 자, 오늘 제가 나온 이유는요, 그 미국의 FOMC에서 나온 발표 내용을 전달해 드리려고 나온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같이 찾아볼 수가 있으니까요. 제가 지금 화면을 보면서 제가 어떻게 자료를 찾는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한번 심심할 때 한번 보세요. 자, 저는 이제 네이버에 들어가서 FOMC라고 쓸게요. 쓰면은 바로 밑에 미국 중앙은행 기준금리 5.5%다라고 나오는 거 같이 위에 미국 연방공개시장위원회 나와 있죠. 지금 5.5%인가 봐요. 오늘 12월달 기준으로 5.5%. 자, 들어가 볼게요. 자, 미국 연방준비위원회 FOMC 들어갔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 뭐 매일 들어갔다 볼 필요 없어요. 얘네들은 뭐 매일 일하고 그런 애들은 아니니까 언제 들어가면 되냐면은요, 여기 보면은 여기 미팅 캘린더가 있어요. 미팅 캘린더 들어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언제 미팅하는지, 미팅 해야지 뭐가 결과가 나올 거 아니에요. 나와 있죠. 내년 거 한번 볼까요? Next year 2024년도 요렇게 1월부터 3, 4, 뭐 5, 6, 7 뭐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여기서 여러분들 봐야 될 건 언제냐면 3, 6, 9, 12예요. 3월달, 6월달, 9월달, 12월달 이때 뭐가 나오느냐? 이때 얘네들이 발표를 해. 금리를. 금리를 발표할 때 어떻게 발표하느냐? 점도표라는 거를 발표를 해요. 이 점도표는 뭐냐면요, 여기에 한 명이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뭐 위원장이 있겠죠. 회의를 이끌어가는 위원장이 있겠는데 여러 위원들이 있어요. 이 여러 위원들이 나는 이 금리가 괜찮을 것 같다라고 해서 하나씩 하나씩 의견을 내는 거예요. 그거를 하나의 점 하나씩 찍어 놓는 거를 점도표라 그래요. 그건 어떻게 보느냐? 자, 여기 News and Event에서 일로 들어가서 프레스로 들어가서 지금 나와 있는 거 요렇게 두 개 나와 있는데요. 이슈 사항들 먼저 정리 한번 해놓은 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미팅 내용 나와 있죠. 자, 요거 먼저 볼게요. 이슈 사항들. 자, 여기서 얘네들이 얘기하는 것 중에 주의 깊게 봐야 될 거 딱 두 줄이네요. 뭐, 야, 고용률하고 인플레이션 2%로 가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5와 4분의 1, 5와 2분의 1%로 맞춰야 된다 라고 나와 있죠. 자, 5와 4분의 1, 5와 2분의 1이라고 표현하는데 얘네들 표현 방식이고, 5와 4분의 1이면은 5.25, 5와 2분의 1이면 5.5% 금리를 이렇게 맞춰야겠다 라고 얘기를 해놓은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나온 거 어떻게 나왔느냐, 여기 들어가 볼게요. 여기 들어가면 이제 PDF 파일 제공이 되죠. PDF 파일 들어가서 아까 나왔던 내용들 쭉 얘기 나와 있고, 살짝 스크롤 밑으로 내려보면은요, 여기에 보면은 얘네들이 예측하는 것들이 나와요. 2022년도, 23년도 이렇게 나올 겁니다. GDP가 요렇게 변화가 될 거다 예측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뭐 실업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이렇게 예측이 되어 있고, 이 밑에 보면 이렇게 점도표가 나와 있어요. 자, 이 점도표 보면은 어차피 23년도 올해는 이렇게 갔죠 지금. 자, 근데 이제 내년 거 볼게요. 24년도 어때요? 내려갔죠. 자, 점이 많이 찍혀 있다는 거. 이 점 하나가 한 명이라 그랬어요. 한 명의 의견, 이 여러 의견이 들어가는 거죠. 살짝 연결해 보면은 여기 맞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맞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맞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맞네요. 자, 이거는 뭐 멀리 보는 거고 26년까지 한번 볼까요? 이 정도네요. 가면은 2.5로 잡히네요. 점차적으로 내려간다 이 얘기죠. 자, 1년에 한 4번 정도 발표를 해요. 1년에 4번 정도 발표하는데 동결이 될 수도 있고 인상이 될 수도 있고 인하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전체적인 분위기는 어때요? 내려간다죠. 미국도 이제 시장이 아, 이제 됐어. 이제 뭐 인플레이션 좀 물가가 잡힌 것 같아. 이제 물가가 잡혔으니까 이제 다시 좀 시장에 돈을 좀 풀어볼까? 이런 상황이 된 거죠. 자, 미국의 금리가 낮아지면은 한국의 금리는 어떻게 돼요? 낮아지죠. 자, 금리가 낮아지면은 은행에 돈을 맡기는 것보다 쓰는 게 나을 수가 있는 거죠. 누가 쓰는 게 낫겠어요? 돈 어디서 많이 들어가? 건설업이 또 일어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지금은 PF도 많이 막혀 있고 금리도 높으니까 분양 건설업이 좀 붐이 아니에요. 근데 여기 좀 풀리게 되면은 이제 어떻게 돼요? 다시 분양가가 나오면서 분양시장이 활발해지게 돼 있죠. 자, 우리가 물건을 살 때 한번 생각을 해봐요. 없어서 사요? 필요하니까 사요? 아니야. 있어서 사는 게 아니야. 그냥 내가 돈 있으니까 사는 거고 사고 싶어서 사는 거예요. 분위기가 그렇게 몰고 나가는 거거든.
이제 미국 금리 시장이 내려가면은 한국 금리 시장도 내려갈 거고, 금리 시장 내려가면은 다시 또 시장에 돈이 돌게 될 거고, 그러면 어떻게 다시 부동산 시장이 돌아오게 되겠죠. 자, 아직까지도 유튜브나 이런 분들이 보면은 많은 얘기들, 자극적인 얘기들 하시는 분들이 부동산 시장 폭락할 거다, 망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자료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금리는 이제 내려갈 거예요. 금리는 내려갈 거고, 물론 변수는 있어요. 변수라기보다는 좀 안 좋은 상황인데 분양가는 높아졌죠. 왜? 인건비가 올라가고 사람들의 인력비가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분양가는 높아졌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하고 분양가하고 금리하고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간이 지나면은 적응이 돼요. 이 심리라는 거는요, 처음에 계속 올라갈 때 걱정되는 거고 내려갈 때 걱정되는 거지, 어느 정도 고정이 되면은 안정화되고 그 다음에 무던해지게 되고. 그럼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 내년도 분양시장 어떻게 될까? 다시 또 좋아질 것 같고, 물론 갑자기 거품 낀 데는 빠지겠죠. 몇몇 군데는 빠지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슈 만들어갖고 폭락이 될게 얘기하는 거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내년도 부동산 시장은 점점 가격이 오를 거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자, 오늘은 이제 금리 가지고 이제 내년 시장을 예측을 한번 해봤어요. 내년에 미국 금리 내려가고 그래서 한국 금리도 내려갈 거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부동산 시장으로 돈이 흘러 들어올 거다. 예측을 한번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내년도 어떤 식으로 부동산 시장이 움직일 건지 또 다른 예측으로 자리를 마련해 볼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